X가 자, 요 범위일 때 에프엑스의 최소값을 파이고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은 f prime x 도함수 구하시면 되죠. 자, 얘 미분해 주니까 a가 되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미분해 주니까요. 마이너스 붙여야 되죠. 상수는 따라오는 거고요. 사인 이엑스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x가 아니었던 거죠. 합성함수 미분법에 의해서 얘를 미분했는 놈을 더 곱해 주셔야 돼요. 자, 얘를 a를 끌어내 버릴게요. f prime x는 자, a 끌어내 주면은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이엑스 요렇게 나올 겁니다. 문제 조건에서 a는 양수라 그랬거든요. 자, 얘는 양수니까 자, 얘가 제로가 되는 x의 값은 자, 여기서 제로가 돼야 되겠죠. 이해되시죠? 그러면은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이엑스 equal 제로가 되고, 자, 이 항을 시켜주면은 이 사인 이엑스는 일이 될 겁니다. 자, 양변을 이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자, 요렇게 약분해서 사인 이엑스는 이분의 일 요렇게 나와요. 그죠? 자, 요거를 치환을 해버릴게요. 자, 얘를 t라고 치환해 주시면은 사인 t는 이분의 일 요렇게 될 겁니다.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요거를 t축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얘를 t축으로 바꿔주시고, 자, 요거를 함수로 해석하는 겁니다. 좌변의 y, 우변의 y. 자, y equal sin t. 잠깐만, t의 범위 구합시다. 자, x의 범위가 요거니까요. 다들 이십 곱해주면은 영이 되고, 자, 여기다 이 곱해주면은 이엑스, 이엑스를 t라고 뒀으니까 t가 되고요. 자, 여기다가 이를 곱해주면은 이분의 파이가 됩니다. 자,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사인 그래프를 그려주시면은 여기 일이 되겠죠. 자, 요런 그래프가 될 거다라는 얘기죠. y equal 이분의 일 그래프 그려주시면은 요렇게 됩니까? 자, 요게 y equal 이분의 일 그래프가 되고, 자, 요 점의 좌표가 이분의 일 되겠네요. 자, 그러면 교점의 x좌표가 자, 얘의 t 값이 되는 거죠. 그럼 t는 얼마가 돼요? 사인 몇 도 해야지 이분의 일 나옵니까? 삼십 도죠. 사인 삼십 도. 그러면은 육분의 파이가 되겠네요. 그죠? 자, 요 점의 좌표가 육분의 파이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우리는 x의 값을 구해야 되니까 원상 복귀합시다. 원래 x의 값이 이엑스였으니까 이엑스는 육분의 파이가 되고, 자, 양변에다가 이분의 일씩 곱해주면은 x는 십이분의 파이 요렇게 나오네요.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하셔서 자, y equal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리는 거죠. 자, 십이분의 파이 한 요쯤이나 볼게요. 십이분의 파이. 자, 십이분의 파이에 대응되는 y 값도 한번 구해봅시다. 그럼 여기다가 십이분의 파이 집어넣어주면은 에프 십이분의 파이는 자, 여기다 십이분의 파이 집어넣어주면은 십이분의 파이 a가 되고요. 자, 여기다 십이분의 파이 집어넣어주면은 약분해서 육분의 파이가 됩니다. 자, 코사인 육분의 파이, 육이니까 삼이죠. 자, 코사인 삼십 도가 됩니다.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 됩니다. 그죠? 거기다가 a를 곱해야 되니까 이렇게 돼요.
그럼 a가 양수고 양수고 이거 양수고 양수고 더해줘도 양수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위쪽에 찍어주시면 되겠네요. 십이분의 파이 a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 a가 요점의 좌표다. 그죠? 자, 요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궁금한 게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또 궁금한 거죠. 그럼 얘를 한 번 더 미분합시다. 예, 이거 어, 도함수의 부호 따지는 게 더 귀찮을 것 같아요. 그죠? 한 번 더 미분해 주시면은 자, 에프 투 프라임 x, 어, a는 따라가는 거죠. a 따라가시고요. 자, 얘 미분해 주면 영이 돼버리고, 자, 마이너스 이에 사인 미분해 주면은 코사인 이엑스가 됩니다. 근데 이게 x가 아니었던 거죠. 어, 그래서 얘를 미분하는 이를 더 곱해야 되니까 얘가 사가 돼주면 되겠다. 그죠? 요렇게요. 자, 여기다가 십이분의 파이 집어넣어 볼게요. 에프 투 프라임 십이분의 파이는 a 곱하기 마이너스 사 곱하기 코사인 십이분의 파이. 아니지. 이거 이를 약분해서 코사인 육분의 파이가 되겠네요. 여기다 십이분의 파이 집어넣어 주니까. 자, 육이니까 삼십 도입니다. 코사인 삼십 도는요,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죠. 자, 요거 두 개 곱해서 곱해주면 음수 나온다. 그죠? 근데 a는 문제 조건에서 양수라 했거든. 그러니까 두 번 미분했는 게 음수잖아요. 그러면 어디로 볼록하다는 얘기예요? 위로 볼록하다라는 얘기죠. 위로 볼록하니까 자, 뭐 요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네요. 요렇게. 자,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이게 최대값이에요. 이게 최대값이고 a 값만 더 구해서 여기다가 집어넣으시면 답이 되겠네요. 오케이. 자, 그래프를 어디서 봐야 되냐면은 요 범위에서 봐야 되니까 영에 대응되는 y 값도 구해 볼게요. 자, 여기다가 영 집어넣어주면 영이 돼버리고 영 집어넣어주면 코사인 영은 일 나오죠. a가 나오네요. 그죠? 자, 그래서 자, 요렇게 해주면 되겠다. 요가 a가 된다. 그죠? 요점의 좌표. 그 다음에 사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에 대응되는 예, y 값도 구해봅시다. 자, 에프 사분의 파이 구하시면 되죠. 에프 사분의 파이는 자, 여기다 사분의 파이 집어넣어주니까 사분의 파이 a가 되고요. 플러스 자, 여기다 사분의 파이 집어넣어 보세요. 약분해서 이분의 파이가 되겠네. 코사인 이분의 파이, 코사인 이분의 파이, 코사인 이분의 파이 영이죠. 영 곱하기니까 영 나와버려요. 이거네, 그냥. 그죠? 그러면은 파이가 삼 점 일사 정도의 값을 가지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어, 영하고 일 사이에 있는 값이잖아. a에다가 영하고 일 사이에 있는 값 곱해주면은 a보다 더 아래쪽에 대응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요 그래프가 자, 요렇게 돼야 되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조금 더 아래쪽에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사분의 파이 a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a에다가 어, 사분의 파이, 즉 영하고 일 사이 있는 값을 곱했으니까 a보다 더 아래쪽에 대응이 될 거다라는 얘기죠. 요게 그러면 최소값이 되는 겁니다. 요게 최소값. 근데 최소값을 문제에서 파이라 그랬으니까 사분의 파이 a가 파이가 돼줘야 되고요. 그럼 a 값은 얼마 돼줘야 돼요? 사가 들어가야지 약분해서 파이가 될 거 아닙니까? a 값이 사죠.
자, 이게 우리 이 값 구하는 거였죠. 그죠? 그럼 여기다가 사를 집어넣어주면 되죠. 십이분의 파이 곱하기 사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 곱하기 a 자리에 사를 집어넣어서 자, 요거 약분해주면은 삼분의 파이가 되고요. 플러스 자, 요거 약분해서 이, 이 루트 삼이 됩니다. 그죠? 자, 얘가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최대값 구하는 문제였으니까요. 그죠? 자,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